화가 날 때 마음을 진정시키는 방법. 화가 나면 누구나 마음이 심란해지고 감정이 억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선 깊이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으면서 정신을 가다듬는 것이 좋습니다. 이것은 활력을 공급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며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매우 긴장한 상황에서 차분하고 합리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활용하면 우리는 화를 내지 않고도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가 나더라도 이를 적극적으로 대처하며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화를 내는 것 대신 마음을 진정시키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가 상황을 잘 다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. 따라서 화를 내지 않고도 마음을 진정시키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